저는 정말 여기에 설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시고 사랑과 헌신으로 영성 사역으로 지금까지 이렇게 헌신하면서 이끌어 오신 서모 목사님께 또 감사를 드리고요. 또 목사님과 함께 동역하시면서 한마음으로 옆에서 영성에 대해서 우리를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왕의 자녀들이 그런 말씀으로서 또 이렇게 잡아주시는 또 송 목사님께 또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뜨겁게 뭐 눈으로 보고 막 체험하고 그런 뭐 스파크 그런 체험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시간 하나님 저 왜 간증을, 저는 처음에 간증을 하래서 아멘 감사합니다 했는데 그부터 부담이 엄청 왔어요. 그래서 아, 내가 이거 뭐지? 그러면서 그때부터 하나님께 계속 거룩한 부담을 갖고 정말 저는 여기 이렇게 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1년을 하나님이, 오늘은 결론은 그겁니다. 하나님이 이곳에 세우시려고 1년을 기도하게끔 말씀과 기도로 훈련을 시켜주셨구나. 그래서 저는 정말 긴 세월은 살진 않았지만 지금까지 살아온 삶 속에서 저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기로 합니다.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제 부모님은 한국 전쟁의 그 시대의 큰 아픔을 갖고 실향민으로 이렇게 남쪽에 내려오셔서 두 분이 만나서 가정을 이루셨어요. 늘 일상적으로 서로를 저주하듯 다투고 싸우면서도 참 신기하고도 놀랍게도 6남매를 낳으셨어요. 그리고 제가 막내예요. <laughs> 저의 어린 눈으로 본 제 삶은 없는 것이 다 정상이었어요. 없는 것이. 그냥 사람은 가난하게 사는 건가 보다. 그리고 저는 어릴 적부터 지천에 널려있는 풀과 나무의 열매 이걸 먹는 게 자연 밥상이에요. 저는 그렇게 사는 줄 알고 그렇게 왔어요. 그러다가 사춘기가 접어들면서 저는 저희 엄마, 친정엄마 모든 생활의 언어가 이북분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자, 실탄을 여러 번을 장전한 기관총 마냥 정말 난사를 하는 욕을 퍼부으시는데 그 욕이 욕인 줄 모르고 제가 중학교 때까지 컸어요. 근데 중학교 때 국어 시간에 그 심한 욕이 정말 저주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 사춘기에 저는 어머니를 정말 미워했어요. 부끄러웠어요. 내 엄마가 왜 이렇게, 저는 엄마가 제 옆에 나타나면 너무 부끄러워서 숨고 싶었어요. 그 정도로 엄마를 부끄러워하고 미워했어요.
제가 욥의 고난처럼 겪진 않았지만 욥의 고백 같은 그런 고백을 저는 사춘기 때 가졌어요. 내 마음에 뼈를 꺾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라. 이런 말처럼 저는 10대에 자살이라는 것을 좀 몇 번 시도도 해봤어요. 너무 괴로워서요. 그런데 사망의 그런 음침한 골짜기에서 주님은 저를 만져주셨어요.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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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앙인데 그때 주님이 저를 만져주시더라고요. 그리고서는 그렇게 믿고 정말 원수 같던 제 엄마가 너무 불쌍한 거예요. 긍휼한 여김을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엄마의 과거를 듣게 되었고, 아, 그렇구나라고 이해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는 주일은 최고의 날이었어요. 모든 세상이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주일이 너무 행복했어요. 정말 주님을 너무 사랑하고 싶었고 그분을 알고 싶어서 말씀을, 목사님의 말씀에 집중했어요. 근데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목사님도 원고에만 충실하시고 원고 받다가 시계 받다가 이걸 반복을 하시는데 저도 너무 힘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은 주님이 너무 갈급한데. 그래서 말씀을 열어봤어요. 열면은 눈이 덮이더라고요. 모르겠어요. 더더욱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씀이 어려운 건가? 내 주님을 찾아가는 길이 이렇게 어려운가? 그로부터는 교회 분들의 소리에 귀가 열리기 시작했어요. 이분들이 말씀한 시기와 질투와 판단과 비방, 이게 다 복음처럼 들렸어요. 그래서 제 기준은 인간적인 선, 인간적인 의, 이거를 가지고 저는 성장해 갔어요. 이것이 저를 얼마나 올가맸는지, 사람의 눈치, 비교, 저를 너무 비참하게 했어요. 그리고 저는 결혼을 좀 빨리 해서 세 자녀를 낳아 키우면서 교회에서 아이들에게, 제 자녀들에게 주님을 말씀으로 가르치는데 내가 모르는 주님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동화를 들려주듯이 아이들한테 말을 들려주는데 그 모습이 주님의 마음이온 거예요. 너무 부끄러워서 애통해하며 주님, 저 주님을 알고 싶어요. 말씀을 열어주세요. 그리고는 애통해하며 말씀을 여는데 주님은 정확하세요. 그날을 기다리셨나 봐요. 말씀이 꿀처럼 너무 달고 그 말씀이 나를 너무 자유케 해주시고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와 너무 행복했어요. 그렇게 말씀과 기도로 막 살다가 저도 환경이라는 것에 늘 막다뜨리면서 분노하고 또 넘어졌다 일어났다 그러기를 반복하다 결국 환경에 저는 스톱했어요.
근데 내가 안다고 한 그 주님, 내가 만나서 맛봤다는 그 주님을 저는 그걸 가지고 사람들을 또 판단하고 정죄했어요. 나는 이만큼 알면 됐지 라는 그런 나만의 기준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작년이었어요. 이제 제 세 자녀들이 이제 성인이 되고 큰아이가 객지 생활을 마치고 이제 가정으로 들어와서 저희 부모와 함께 생활을 하는데, 이 아이가 이제 작년 4월에 들어오면서 잦은 갈등이 더 빈번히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아주 날카롭게, 그리고 제가 그 아이의 그 모습과 그 말투를 들으면서 이 아이가 내 자식이 맞나? 사춘기도 없이 지나온 것 같은 그 아이가 이제 사춘기인가? 내 인생 내버려둬요. 상견하지 마세요. 건들지 마세요. 이러는데요, 저는 숨이 턱 막혔어요. 숨이 턱 막혀서 저는 그때 충격적인 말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하나님, 자녀를 위해서 꿇었던 무릎이 나를 회개시켜 주셨어요. 하나님, 저는 좀 부드럽게 했죠. 하나님, 내 인생에 간섭하지 마세요. 내가 알아서 살게요. 그랬던 거예요. 자녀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나는 너를 위해서 아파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해주셨어요. 주님은 어제의 믿음으로 오늘을 살지 말라. 오늘은 오늘의 믿음으로 충성하며. 너무 감사했어요. 아, 그렇지. 나는 지난번 받은 그것이었는데 주님은 오늘의 믿음은 오늘의 믿음으로. 다시 기도와 말씀이 회복되면서 아이에게도 변화가 왔어요. 확은 아니지만 서서히 적응이 될 수 있는 변화가 왔어요. 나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는 하나님께서는 저를 선하게 이끌어 주시는데, 어떻게, 저는 유튜브를 좀 이 모세TV를 접하기 전에 유튜브라는 것을 몇 개월밖에 안 됐었어요. 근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근데 이 터치도 우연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올리는데 서모세 목사님 말씀이 이제 갑자기 톡 하면서 듣게 되는 거예요. 목사님의 말씀을 듣는데 저는 제가 만난 예수님, 복음 안에서 만난 예수님, 이 예수님을 정말 전하고 싶었어요.
나의 삶뿐 아니라 우리를 묶고 있는 그 어떤 그 견고한 영적인 나를 누르고 억압하는 이 견고한 것들을 정말 풀어주는 그 주님의 능력. 근데 저에게는 나는 풀림을 받았다 하지만 아직은 아닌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정말 능력 있게 말씀에 의지하여서 선포하며 풀어주는 사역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늘 그 강급함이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은밀히 비밀이 제 마음 가운데 이렇게 저에게만 외쳤는데 목사님은 공개적으로, 전국적으로, 세계적으로, 우주적으로 그라메 그라메를 외치시면서 복음을 교회가 당연히 해야 될 사역, 영혼을 풀어주고 정말 영혼에게 하나님 나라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사역을 제가 접하면서 와, 막 기쁨이 왔어요. 희열이 오면서 목사님의 그 투박하고 구수한 사투리가 어머 너무 희락이 되는 거예요. 정말 저도 쩍쩍쩍에 익숙한 귀였거든요. 근데 그건 아무 소용이 아닌 거예요. 생명이 들어가는 말씀에는 정말 목사님의 진심이 느껴졌고 능력이 느껴지면서 그때 자막에 상담이라는 것이 뜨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보고 박숙경 우리 전도사님과 이렇게 연결이 돼서 안양 기도원을 한번 작년 12월 30날 갔습니다. 가서 서모세 목사님 뵀어요. 네, 장동건보다 더욱 빛나시더라고요. 네, 정말 빛나셨어요. 목사님의 그 <laughs> 예언 기도를 했는데 엘리사는 엘리야를 따라야겠고 이곳에 와서 훈련을 받았는데 나 그런 사람 아닌데, 나 엘리사. <laughs> 근데 욕심은 생겼어요. 욕심은 있어요. 아, 그곳이 어떤 곳일까? 나의 이 지금 이 내 머리와 내 가슴과 이 만난 이 주님을 내가 확 내가 정말 불꽃처럼 만나고 싶은데, 그래서 이 능력으로 이 은혜로 나는 제자로 살고 싶은데, 그래서 왔어요. 등록을 했어요. 근데 코로나로 delay가 되면서 저도 좀 약간 이렇게 가지 말까라는 이 포기가 아닌 포기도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적 갈망, 목마름, 이것을 누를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에 이렇게 입문을 해서 집회 가운데에 훈련 기간 내내 뜨겁게 차오르는 마음은, 제 차올랐던 마음은 복음대로 정말 사역할 수 있는 교회, 정말 영혼들을 종교인이 아닌 신앙인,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런 사역이 되는, 그런 사역자가 될 수 있는, 정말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 법과 율례와 명령과 말씀에 순복하면서 그분 안에서 자유하는 그런 왕의 자녀들로서 우리가 일어서야 되지 않나, 그리고 나아가 그렇게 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해야 되지 않나, 이런 그런 충만한 은혜로 입었는데, 정말 제가 오늘 마지막 날에 내가 여기에 온 이유를 정말 제가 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은혜로 부음으로 정말 풀어주면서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